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3월 8일 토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대한민국은 과연 우리를 이끄는 자 누구인가요? 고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옛부터 우리들에게 많은 자문을 주었지만 아직까지 우리는 잘 모르고 있는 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들에게 방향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요. 우리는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자를 기도로서 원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둔한 종자의 모습이라 여길 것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우리는 우리의 기도로서 그를 우리 앞에 세워야 할 것입니다. 그의 모습을 어떤 모습을 한지 먼저 알아야 할 것입니다. 기본은 우리의 손바닥에 조여져 있으니 알 것입니다. 이 표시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이에서 이어지는 교감의 표시라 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속하는 것이라 여겨질 것입니다. 그러나 한 사람에게 하나님 능력을 주셨다 여겨질 것입니다. 알면은 우리들이 그를 세우는 행식이 될 것은 자명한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하나님께서 지정한 제사장 나라임을 여러 번 말한 바 있습니다. 알면 그대로 이행할 수 있는 것이지만 모르면 집행할 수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의 지원이 없는 가운데서 혼자서 나아가는 어려운 일이지만 주위에 반란이 없으니 이 또한 그의 축복에 여길 것입니다. 이 말은 사람의 축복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복은 그대로 이어질 짐이니 더욱 큰 복을 받음이라 여겨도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마지막 터널을 지나가고 있으니 시원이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하나님의 복이 있으니 더욱 멀리 가리라 여겨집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들이여, 우리의 사명은 오직 정의와 진실을 전면에 앞세우고 아무리 억압하더라도 꺾을 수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